여러분 안녕하세요. 넘버빈입니다. 오늘은 조금 조용하고 작은 소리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왜냐? 오늘의 토픽은 바로 숙면, 좋은 잠을 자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엔 정말 잠을 많이 자는 편이에요. 만약에 식욕과 수면욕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일주일 밥을 안 먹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잠을 못 잔다? 그럼 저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저에게 질 좋은 숙면은 너무너무 중요한 요소인데 요즘 들어서 몸이 너무 바쁘고 피곤해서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하고 있었어요, 사실. 물론 정말 대단한 어떤 업적을 이룬 위인들 중에서는 잠을 자는 시간을 아껴서 좋은 일을 했다라는 걸 저는 알고는 있지만 제게 있어서 잠은 너무너무 소중한, 정말 저의 하루의 그런 컨디션을 결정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빨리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까를 찾아보다가 도움을 받은 제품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찾아와 보았습니다. 바로 시테라에서 나온 나이트릴렉스라는 제품입니다. 이 시테라의 나이트릴렉스 같은 경우에는 대표님이 실제로 10년 정도 동안 불면증으로 고생을 하셨다고 해요. 저는 뭔가 저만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제품을 어떻게 보면 책임지는, 만들어낸 아버지 혹은 어머니 같은 분들이 실제로 문제를 느끼고 만든 제품은 뭔가 더 애정이 가고 마음을 놓고 섭취를 하고 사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 박스를 구매를 하시면 이 한 박스 안에 14포가 들어있어요. 14포가 들어있는데 이걸 매일 자기 전에 제가 먹고 잤어요. 먹고 잤는데 확실히 꾸준히 섭취할수록 나날이 제가 잠에 드는 시간이 줄어드는 걸 느꼈어요. 이건 저의 개인적인 견해일 뿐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전에는 중간중간 깰 때도 종종 있었는데 깨지 않고 쭉 아침까지 잠을 잘 잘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사실 불면증의 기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알고 있으신가요? 사실 불면증의 가장 기본은 호르몬입니다. 아침을 깨우는 각성 호르몬인 콘티솔, 그리고 수면에 담당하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불균형 때문에 불면증이 발생을 한다고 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감소를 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 멜라토닌은 30대 때는 이미 50%가 감소를 하고요. 40대 때는 20대 대비 70%가 감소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를 먹을수록 잠을 자기가 어렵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각성 호르몬인 콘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를 한다라고 합니다. 콘티솔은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아침을 깨우는 호르몬이자 일종의 각성 호르몬인데요. 콘티솔은 멜라토닌과 함께 24시간 생체 리듬을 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양대 호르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균형을 지켜야 되는 두 호르몬, 특히 콘티솔 같은 호르몬이 아침에 분비가 되어야 하는데 저녁에 분비가 된다면 숙면을 방해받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시테라는 이러한 24시간 생체 리듬 주기인 서카디안 리듬의 균형을 잡는 것이 목표라고 해요. 그래서 서카디안 리듬의 핵심인 멜라토닌과 콘티솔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시너지를 배합을 해서 제가 오늘 소개드린 이 제품이 탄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구매를 하시면 첫 구매의 경우에는 82%를 할인받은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수면의 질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시테라로 조금 그런 생체 리듬을 잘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조곤조곤 저의 수면에 도움을 받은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도 불면증으로 잠 못 이루시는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통해서 도움을 받기를 기도를 하면서 오늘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